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사순 제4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천성당 부주임 송창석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5장 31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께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참예수님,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남천부주임 송창석 바오로 신부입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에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서 몇 주 전 일본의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일이 생각났습니다. 손정의 회장은 100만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는 손정의 회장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불안해하고 있는 이들을 향한 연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의였습니다. 하지만 이 선의는 일본 네티즌의 반대 의견과 많은 악플로 무산되게 됩니다. 표면상으로는 의료기관이 혼란에 야기된다는 것이지만 이 이면에는 도쿄올림픽을 통한 부흥과 재건이라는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올림픽 개최 이꼴 부흥, 올림픽 연기나 취소는 침몰이라는 프레임이었습니다. 일본은 이 프레임에 갇혀 이 문제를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기에 급급한 실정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증언 또한 이런 맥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베자타 연못에서 한 일과 자신이 왜 안식일에도 일하고 있는지에 대해 유다인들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들은 유다인들로부터 마땅히 칭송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어떠한 일도 하지 말라는 규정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도 없는 규정, 곧 율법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있었습니다. 유다인들은 율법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을 하나님과 대등하게 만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프레임에 갇혀 있는 유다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찾기 위해 늘 성경을 연구하지만 정작 성경의 증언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기 위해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이라는 프레임에 갇혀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의 틀을 깨고 나와 진정한 자신을 보게 만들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장하면서 추구하는 목적, 우리가 짜는 계획, 행동하는 방식, 그리고 좋고 나쁨이라는 결정을 보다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프레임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이 틀을 확고히 다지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 틀이 좋다, 나쁘다 라고 한정 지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진실이자 진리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프레임 안에서도 열린 마음을 가질 때 더 중요한 것을 바라볼 수 있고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남천성당 부주임 송창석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송창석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